배역에 대한 소개와 짧은 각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정원에서 은동주 역할을 맡은 한지혜입니다. 어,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좋은 기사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드라마 황금정원에서 어, 강력계 형사 차필승 역을 맡은 배우 이상우입니다.
네, 이상우 씨 부탁드릴게요.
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황금정원에서 어, 욕망의 화신이자 백만 팔로우의 그 뷰티 크리에이터인 사비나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금정원에서 옆에 있는 사비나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는 네, 최준기 역할을 맡은 이태성입니다. 네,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금정원에서 황금정원의 전체적인 조경을 맡고 있는 네, 신난숙 역의 배우 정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